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6라운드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경기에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한 골과 2도움으로 4대1 승리를 이끌었는데 도움 2개가 모두 트리피어와 1대1 대결을 이기고 만들었습니다. 개막 이후 줄곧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섰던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선 왼쪽 측면 공격수로 이동했습니다. 대신 히샬리송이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선발 출전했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히샬리송은 건강하고 손흥민과 함께했을 땐 가운데에서 뛰는 게 가장 좋은 포지션이라고 생각한다며 지난 몇 주 동안 우리 경기를 봤을 때 우리 득점 기회 대부분은 윙어들에게 넘어갔다. 손흥민은 여전히 최고의 피니셔였고 그를 왼쪽으로 돌려놓으면 골을 넣을 수 있는 더 많은 길을 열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이 왼쪽에 배치되면서 트리피어와 매치업이 만들어졌습니다. 트리피어는 뉴캐슬 유나이티드 부동의 오른쪽 측면 수비수 트리피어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우승을 이끌었고 잉글랜드 국가대표로도 뛰었을 만큼 공격력과 수비력을 인정받는 수비수이지만 이날 맞대결은 손흥민의 완승이었습니다. 전반 25분 손흥민이 트리피어를 무너뜨리고 첫 번째 도움을 만들었습니다. 중앙 공격에 가담한 우도기가 왼쪽 측면에 있는 손흥민에게 공을 건넨 뒤 페널티박스 안으로 침투했고 손흥민은 헛다리로 트리피어를 제치고 왼발로 땅볼 크로스를 뿌렸고 이것이 달려들던 우도기 발에 걸려 득점이 됐습니다. 전반 36분 토트넘의 추가골이 나왔고 이번에도 손흥민이 트리피어를 제치고 만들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크게 날아온 공을 잡은 뒤 헛다리로 다시 트리피어를 따돌렸고 손흥민의 왼발 크로스를 이번엔 히샬리송이 마무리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85분 페널티킥으로 4대0을 만들었고 트리피어는 1분 뒤 교체됐습니다. 축구 통계업체 소파스코어는 손흥민에게 평점 9.5점을 매겼습니다. 출전 선수 중 평점이 두 번째로 높은 히샬리송을 압도 품목 역시 손흥민에게 출전 선수 중 가장 높은 평점 9.5점을 책정했습니다. 영국 데일리 미러는 트리피어는 뉴캐슬 패배와 함께 손흥민에게 괴로워하며 신체적 피로는 물론이고 정신적으로도 피로감을 느끼게 됐다. 고 조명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해설위원 게리 네빌도 나에겐 손흥민이 경기 최우수 선수다. 트리피어를 제치고 어시스트 2개를 올렸다. 트리피어는 정말 좋은 수비수이지만 오늘 악몽을 꾸고 있다. 손흥민은 골을 넣을 자격이 있다. 고 평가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영국 BBC를 통해 승리하면서 다시 분위기를 되찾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지난 2주 동안의 실수를 다시 하고 싶지 않았다. 우리는 환상적인 경기력을 펼쳤다. 계속 이런 경기력을 이어나가면서도 겸손함을 지니길 바란다. 고 승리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나는 웨스트햄 직후 페널티박스 안에서 무자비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말했다. 오늘 경기에서 그 모습이 나타났고 기회를 만들었다. 날카로웠고 잘 해냈다. 뉴캐슬과 같이 강팀을 상대로 승리했다. 고 말했습니다.
트리피어와 대결을 펼친 소감도 털어놨습니다. 그는 트리피어는 가장 가까운 친구 중 하나다. 우리는 토트넘에서 환상적인 시간을 보냈지만 적으로 만났을 땐 승리를 위해 경기했다. 라며 그는 놀라운 수비수고 오늘도 날 힘들게 했다. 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우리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다. 팀 동료들과 서로에게 점점 더 많은 걸 요구해야 한다. 우리가 연속으로 얼마나 많은 승리를 하는진 크게 중요하지 않다. 이겼지만 결코 충분치 않다. 계속해서 꾸준히 발전하는 팀이 되겠다. 지켜봐줬으면 좋겠다. 내 생각엔 맨 오브 더 매치로 선정될 자격이 충분하다. 오늘은 히샤를리송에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내게 맨 오브 더 매치를 줘 감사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